제주도.
무슨 일이야? 헐, 뭐야? 신기해. Hello.
저기 해지는 거 봐. 오른쪽 봐봐.
헐, 짱 예뻐.
이쁘다. 근데 전 객실 다 ocean view야 여기.
아, 진짜?
어.
대박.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알지? 그거 하면 옛날 사람인 거.
좋아.
대박. 너무 좋다.
나가봐.
예뻐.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 저기 상체 걸로 찍어줘.
저 구름 봐.
그러니까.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카메라에 진짜 예쁘게 담겨. 너무 예쁜데? 우리의 호텔.
엄청 안 더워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도마뱀 이런 거 없나 여기?
있지 않을까?
봐봐, 이거 되게 이쁘게 나오지?
어, 맞아. 안 담겨.
이게 모래 들어갈 것 같은데?
들고 그냥 가.
어디서 씻어, 그럼? 여기로 좀 보이긴 한다? 이거 봐.
어, 그러네. 보여.
신기하다.
어.
오, 보이네.
어, thank you. 아, 김치 뭔데?
응.
양 왜 이렇게 많아?
봐봐. 오, 그래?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응. 크림.
음! 맛있다.
괜찮네.
응. 상한 것 같아.
어?
상한 것 같아.
맛이 그냥 그런 거야. 내가 볼때 김치 넣어서 그런 거야. 이거 뭔데?
응? 커플.
상한 거야. 쟤 왜 먹어? 상황 갔다 왔어.
김치 반죽.
맞아. 35분에 가자.
와, 너무 많은데? 결정장애 올 것 같아.
이거 사야.
아, 이거야? 아, 하나 사자.
아, 이건 뭐.
아, 이것도 귀여운데? 그렇지 않아, 이거?
두 개 사면 할인하네. 이거
아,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이쁘고.
귀여운데, 이거?
아, 우리 호텔 이쁘네.
그러네. 새거 같이 보이네.
응. 리모델링을 해서 그런가?
우리 이쪽이잖아.
로비 1, 2, 3, 4, 5, 6, 7, 8, 9.
이쪽이죠.
헉, 저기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조금만. 빵도 있는데 밑에?
밑에는 그거 기름 때문에 스크램블 에그.
계란찜 아니야? <laughs> 그치?
스크램블 에그인데 근데? 줘?
응.
케찹. 아, 해시 브라운.
케찹 먹어야지. 나도 하나. 후라이도 해주네?
응. 후라이드 하나 갖고.
뭔가 맛있을 것 같아.
그 옆에 있어, 후라이드.
저건가? 우와. 찍어 핸드폰.
여기 있네.
와.
왜 저래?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자기야, 조심해. 와. 귀여워. 애기들 같은데, 근데? 와, 귀여워. 와.
물살을 즐기나 봐.
어.
아, 지금.
찍고 있어? 오, 여기 왔다.
귀여워.
Yeah.
우와, 저거 뭐야? 아씨.
성격이 어때?
없어졌어. 미끼 없어짐. 미끼 먹튀.
갖고 있어. 밥하고 연어하고 이렇게 먹게 들어. 가오리 아니야?
어, 가오리 있다, 진짜. 아니, 대박. 가오리 맞아.
꼬리가 있어. 봤어.
오.
오, 대박. 오, 올라와, 올라와. 와, 진짜 크다.
Yeah, there used to be like 8 or 10 in here, man. I wonder what happened.
진짜 너무 예쁜데?
바다가 더 이뻐. 가자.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니, 물을 안 먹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응? 뭐야? 사진도 찍어주라. 불량식품만 나는데?
응. 밥 느낌이네 진짜, 맞지? 밥 대신 이거 먹고 그러는.
근데 기대 이하인데?
얘네는 이걸 뭐 맛있어서 먹는 거야. 밥처럼 먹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시리얼 아침 먹듯이. 가자. 간다. 로비로 가야 되나? 빨리 빨리.
응.
어제하고 오늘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어제가 시간이 좀 덜 간 것 같고 오늘은 빨리.
아, 개덥겠다. 저렇게 못 걸어 다닐 것 같은데.
今だった、もしかして。
안 들렸어. 개큼. 짠. 나 사진 찍어달라니까.
그걸로 찍어달라는 거야? 뭐야? 그거 왜 들고 있어 그러면?
이거? 이거 찍으려고.
Weighing at 250 pounds of pay. Ladies and gentlemen, Chief Sase. And of course, we got Mr. Kelly Sue over here. Jerry Parrish, Mr. Laua. And we got the boys up on the front. We got Chief Ali, Chief Samuelo. Ronnie. Are you ready? Good. No. 2, 5. Okay, ladies and gentlemen, here we are, put your hands together, make some nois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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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Cha, cha, cha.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Shout and shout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Shout and shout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Yeah, 皆さん、拍手お願いします。パチパチ。Thank you very much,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boys, for the
탄 거 장난 아니다. 진짜 심해. 여기가 더 탔다. 뜨거.
맑다 맑아 오늘도.
그니까 이런데 수영장을 어떻게 안 가? 가야지. 마지막인데. 스노클링도 하고 싶어. 응? 왜 못해?
끝났어 체력.
치즈도 들어있네.
응. 넣어달라고 한 거 아니었어?
넣어줘 그냥. 대박.
예쁘다. 30분밖에 즐길 시간이 없어. 이거 하나 끌어야 되나? 이거 카트 하나 끌어야 되나? 근데 진짜 금방 온다. 그치? 우리 여기서 깃발에서 사진 찍기로 했잖아. 오, 시원해. 응, 들어가자. 마지막 밤. 아, 시원해. 짱 시원해.